모발 이식 효과나 만족도가 큰 만큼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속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이번에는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판넬로 한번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 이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네.
예, 아래쪽에 판넬이 준비가 돼 있고, <laughs> 자, 그걸 통해서 제가 여러 가지 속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첫 번째.
네. 자, 모발이식 이것이 궁금해.
네, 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볼까요? 모발이식 이것 때문에 망설인다.
뭐 때문에 망설일까요? 아마 시간 때문이 아닐까요?
예.
저 같은 경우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생방송을 하잖아요.
난이도 별 세 개인데요. 네.
이걸 언제 할까?
어, 음,
굉장히 고민이 되다가 금요일에 생방 마치고 바로 가서 앞에 신고 그 다음에 이틀 정도 있다가 바로 월요일에 또 생방을 했거든요.
음.
예.
네.
와, 주말 만에 바로, 와.
앞에 내리고. 그래서 머리가 내려온 거예요. 원래
음.
아, 뭘까요?
올리다가. 예. 자, 뭘까요? 한번 볼까요? 정답은?
자,
통, 아, 통증.
음.
맞아요. 통증도 좀 있더군요. 예. 자, 이게 이제 통증이 많은가요? 어때요?
어, 통증은 사람마다 느끼는 그 통증의 예민도가 다른데요.
예. 예, 예.
네.
어, 통증이 평소에 우리 감기가 걸렸을 때 약을 잘 안 드시는 분 같으면 통증에 좀 두, 어, 아주 예민하지 않은 분들이거든요.
네네. 네.
음.
그런 분들은 수술 후에도 그 통증이 별로 없다고 얘기를 하시고,
음.
네네.
또 평소에 또 약을 자, 그 통증 진통제를 많이 드시는 분 정도라면 또 좀 아프다는 분이 있는데, 어, 저도 개인적으로 모발 이식을 네 번 받았거든요.
예. 예. 하셨어요?
예.
아, 너무
아,
근데
풍성하셔가지고.
네.
첫날 조금 아플 때 약을 먹고, 둘째 날 약 먹고 삼 일째부터는 약을 안 먹어도 될 정도로,
예. 아, 진통제를 주긴 주더라고요.
음.
예, 예. 그 정도면 뭐 다 견딜 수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
저도 이제 뒤에 여기를 이제
네.
네.
꼬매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밴드를 하고 첫날 이제 여기 막 피멍 들어가지고 자는데 이렇게 자니까 어, 느낌은 내 머리가 아니고 마치 그 헬멧을 쓴 것 같은 느낌.
음. 네네. 아,
그렇죠.
남의 머리를 내가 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취제가 좀 풀리면서 약간 아프더라고요.
어, 어,
지금 꼬매놨으니까.
음,
그러면서 저는 좀 둔감한가 봐요. 그렇게 큰 통증은
그러면 혹시
음,
없었어요, 다행히.
하실 때, 시술하실 때가 더 아팠어요?
네. 할 때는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기다가 이제 마취 주사를 놔요.
아니면은, 네. 네.
이렇게 주사를 놓는 게 더 아파요.
어. 아, 국소마취 주사가 오히려, 음, 음, 네.
<laughs> 두피를 찌르니까 이 바늘로. 그리고 나서 마취가 되면 안 아픕니다, 전혀. 예, 근데 다만 소리가 들려요. 예, 머리를 뜯어내니까 찍찍찍 소리가 들려요.
아, 이게 수면 마취가 아니다 보니까, 아, <laughs> 네.
예, 재밌더군요. <laughs> 자, 그거고.
이렇게 그런데 그 뒤쪽 부분을 절개를 하다 보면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두 번째. 예. 네.
네, 뭐 많이 너무 과도하게 떼내면은 뭐 염증이 생긴다든지 또는 뭐 통증이 있다든지 할 수 있겠지만,
네, 네. 음.
예.
네, 네.
어, 일반적으로 어, 모발 이식 후에 큰 어, 뒷부분에 부작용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 예.
음.
선생님, 흉터는 안 남아요?
근데 흉터, 근데 흉터는 어떤 수술이든 흉은 남게 돼 있거든요.
아, 그것도 궁금합니다.
그럼요. 예.
다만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의 그런 아주 얇은 폭으로 이렇게 흉이 남으니까, 저도 지금 뒤에 흉터 있지만 뭐 머리 가리면 뭐 미장원 가도 잘 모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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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예, 예, 예. 머리가 기니까. 예,
어,
그래서 그 정도로 괜찮습니다.
예. 아니, 얘기는 안 했을 거예요, 그거는.
예. 음.
<laughs> 예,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모발이식 후 땡땡땡 모발은 부작용.
자, 어떤 모발이 부작용이 있을까요?
뭘까요? 난이도가 별 다섯 개입니다.
예, 뭘까요?
와, 이거는,
한번 열어볼까요?
어, 예.
네.
아, 빠지는 모발은 부작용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죠?
어,
모발 이식 후에 빠지는 모발은 부작용이 있다. 아, 그러니까 모발 이식 후에도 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얘긴데.
예, 요건 어떻게 우리가, 예.
네, 우리가 모발 이식 하신 분들이 하고 나면 계속해서 마-, 머리카락이 바로 자라는 줄을 예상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수수 빠지는.
근데 하지만 이식 후에 보통 이 주부터 한, 한 달 사이에
예, 예.
음,
이식한 모발이 대부분 빠집니다.
아,
어,
일단 빠진 다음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 이제 그 빠진 자리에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라 올라 나오거든요.
아, 예, 예.
어,
네, 그러면 이제 영구적으로 자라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부작용이 아니라는 거죠?
음, 어,
그렇죠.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거죠?
일시적인 과정입니다.
예, 저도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네.
음,
지금, 아유, 이거 보여드릴까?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laughs>
네네.
여기가 모발이 송송송송 이렇게 나 있어요. 요건 아직 안 빠진 거죠.
어, 네네.
그렇죠.
예, 좀 자랐어요, 저는.
음.
오히려 이게 자란 다음에 여기 이제 빠진다는 거죠.
어,
그렇죠. 네.
예.
어, 그렇군요.
자, 제가 제 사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참 놀랍네요.
아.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새로 자란 머리가 혹시나 또 빠지게 될 수도 있나요? 그게 좀 걱정일 것 같은데요.
네, 우리가 평-, 뭐 탈모가 없는 분도요.
네.
네.
매일 머리 감다 보면 털이 빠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한번 자란 머리는 빠지고 또 그 자리에서 새로 자라게 되는데
음.
어,
이게 이제 모발의 그 주기거든요.
음.
생장기와 이제 휴지기 이런 주기가 있는데
네네네.
음,
이식한 머리도 나의 머리이기 때문에 그런 사이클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 이식 후에 한번 빠졌다가 새로 자라게 되고 그 자란 머리가 또 한 삼 년이나 사 년쯤 있다가 또 새로 빠지게 되고요.
네. 음.
네네.
네네.
나중에 또 석 달이 있다가 다시 자라게 되는 그런
음.
음,
사이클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당사자로서 여쭤볼게요. 이거 왜 다 이제 심었는데, 저도 한 오, 육천 모 정도 심었거든요.
네네.
이게 다 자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몇 퍼센트나 이게?
음, 어,
예, 이식한 그 모발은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예.
음,
보통 평균적으로 한 구십 퍼센트 내외로 자란다고 되어 있고요.
아, 성공률이
아,
또 많이 자라는 경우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보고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음,
아, 그리고 선생님, 그 여, 여자들이요, 속눈썹을 이렇게 연장술을 할 때요, 이 어,
네. 음. 음. 네네.
음,
연장한 속눈썹이 빠질 때 제 것까지 함께 붙여가지고 빠진 경우, 경우들이 있다고.
그렇죠, 있죠, 있죠. 예.
그러니까 모발 이식을 할 때도 이식한 거 아니고 본래의 제 모발이 함께 빠질 수 있는 확률은 없어요.
아,
예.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오히려 내 모발이 더 빠지는 건 아닌가.
네.
우리 현우 씨처럼 그 털이 없는 부위에 이식하게 되면 그 이식한 머리, 머리만 빠지고 기존 머리는 빠지지 않는데요.
예. 예. 예.
음,
이제 기존 머리 가늘어진 머리카락 사이사이로 이식할 때 그때는 기존에 있던 머리카락도 일부 빠지긴 하지만 그 머리카락도 다시 삼, 사 개월 뒤에 다시 자라게 되고요.
사이사이에. 예. 예. 나중에 다시. 아, 그러니까 걱정은 없다.
<clears throat> 다만 또 기존에 있던 머리카락들은 이식한 머리는 탈모 유전자가 없기 때문에 탈모가 되지 않거든요.
아, 네.
음,
음,
하지만 기존에 있던 머리카락들은 계속해서 탈모 유전자 때문에
음,
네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탈모가 진행되죠. 그렇기
음,
음.
때문에 그 머리카락들은 어, 세월이 지나면서 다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제, 자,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예. 머리카락이 아닌 땡땡땡으로 이식을 해도 된다겠죠?
네.
어,
저는 제가 알 거, 아니, 알 것 같아요.
다리털?
그러니까 수염이 풍성하신 분이나,
수염?
음,
네, 그,
네. 근데 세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열어볼까요? 수염은 두 글자고.
네. 네.
어,
<laughs>
열어볼게요.
턱수염인가요? 네.
제가 다리, 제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 가슴털! 그러니까 다리털, 가슴털 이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아, 다리털이나 가슴털로 하면 되지. 왜 굳이 뒤에 있는 머리를 뜯어? 이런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네.
예.
어, 근데 사실 가슴털과 모, 모발은 이 자, 질이 다를 텐데 어떤가요?
아, 하긴 그러네요. 이게 꼬불꼬불해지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도 있고.
네네.
어떻습니까?
예, 가슴털을 머리에 심으면 그 머리카락처럼 되지는 않지만 원래 가슴털보다는 조금 더 길이가 자라게 되고요.
네. 예. 예.
또 서-, 자라는 속도도 조금 빨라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혹시 한 사람이 있어요? 가슴.
어, 제가 제 환자한테 실험한 적이 있습니다.
어.
환자에게요?
예.
그, 우- 이- 이게 우리, 우리나라는 좀 이런 일이 잘 없겠어요.
<laughs> 너무 실험을 과감하게. 예. 네.
왜냐면은 외국인들, 유럽인들 보면은, 네.
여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아.
외국인 경우에는 유독 그 가슴털이 많은 분들이
예.
네.
많으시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분들 경우에는 어, 자기 뒷머리가 부족한 경우라면 예,
예.
음.
일반적이진 않은 거죠, 이게?
가슴털로도 이용할 수 있지만 예, 일반적이지 않죠.
예.
다만 가슴털 쪽은 또 흉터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아, 그러네. 이걸 뜯어내야 되니까.
어, 일단은 어, 자기의 뒷머리카락을 이식하는 것이
음.
네.
네네.
모발 이식의 가장 첫 번째 재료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흉터만 아니라면 진짜 저도 고민이 뭐냐면 저는 머리는 앞에가 약간 이제 비었었지만 다리하고 가슴에 털이 많아요.
아. 네네. 음.
온몸에.
아,
근데 누구나 다 걱정이 이건 좀 없애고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거든요.
아, 그쵸.
있는 쪽을 뜯어다가 하면 좋은데 아, 이 흉터가 남을 수 있구나. 그리고 이제 털의 재질도 약간 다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요.
예, 그러니까 예.
이 모발 이식이 이 현욱 씨처럼 원래 모발이 풍성하신 분들도 하시지만 아예 모발이 없는 분들도 하실 텐데 그런 분들은 이식할 머리가 없는데 남의 모발로, 다른 사람의 모발로도 이식이 가능한가요?
네. 음. 아, 진짜. 예. 그게 되면 참 좋은데. 또는 어, 모발 씨를 뿌리거나.
<laughs>
<laughs> 우리 잔디처럼.
획기적인데요. 네.
네.
일단 그 제가 수술하다 보면 그 왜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을 하는데
네. 음.
네네.
머리카락도 같은 가족의 머리카락을 쓸 수 없느냐라는
예.
음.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흔히들 간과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장기 이식을 하는 분들은 그 면역, 그, 그 장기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음. 체계가.
음.
그래서 면역 억제제라는 약을 평상시에 늘 상복을 해야 됩니다.
아. 아유.
근데 그 머리를 이식하기 위해서 어, 가족 걸 쓰고 그 약을 먹으면 이제 건강에 또 유해한 자-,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예,
네네네. 네. 네. 아, 안 좋으니까. 아, 실제로는 불가능하다는 얘기네요.
아, 이것도 일종의
그리고
네.
장기 이식이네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의 뒷머리카락은
네.
예.
탈모가 되지 않는 유전자를 갖고 있는 그 뒷부분에 머리카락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아, 그러니까 뒷머리는 탈모가 안 되는군요, 원래 잘.
그렇죠. 뒷머리는 어, 남성형 탈모가 되는 유전자가 없는 머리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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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앞쪽은 남성형 탈모가 되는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뒷머리를 뽑아서 앞으로 이식을 하더라도 어, 탈모가 되지 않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탈모가 되는 유전자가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음.
머리카락마다 유전자가 다른 거네요. 그러니까
어.
그렇죠.
앞쪽은 있고 뒤쪽은 탈모 유전자가 없고, 아, 이렇게
네. 네네.
음.
이해하면 되겠구나.
근데요, 정말 현우 씨 저는 감쪽 같았고요.
예. 네.
너무 자연스러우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기 전에 몰랐죠.
그러니까요.
아, 오늘 이 주제만 아니었으면 내가 끝까지 숨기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아예 이거 끝나고 없었던 일로 하고.
그러니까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네.
그죠? <laughs> 정말 자연스러운 게 가장 숙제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뒷머리를 앞으로 이식했을 때 손질이나 자연스러움이나 그런 건 문제가 없을까요?
아,
네, 원래 머리카락처럼 잘 자라기 때문에요.
네.
어, 원래처럼 하시면 됩니다.
네. 아.